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축구 승무패 오십육 회차 말씀드리고 싶어서 방송 시작했습니다. 어, 축구 승무패 오십육 회차는 챔스 예선 이 차전 경기들 어, 열네 경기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리그, 어, 경기 마치고, 자, 리그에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팀들이 어느 팀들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조합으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이십사 조로 구매하고요. 어, 나머지 부분은 함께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로파 챔스 조편성, 어, 확인들 한번 더 하시면은, 어, 또 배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도 이십사 조합으로 함께 만들어가면서 구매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득표를 미리 자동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선택을 해보고, 어, 좀 보니까 이번 회차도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지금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기가 두 경기, 그리고 칠십 퍼센트까지 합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경기가, 어, 네 경기. 그래서 지금 아스날, 인테르, 에이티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뭐 전통적인 어, 강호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득표를 보이고 있는데, 나머지 경기들은 뭐 상당히 좀 접전이다. 육십 퍼센트짜리부터, 어, 또 삼십 퍼센트까지 어, 지금 뭐 다양하게 지금 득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어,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구매한 내역, 음, 공유하는데 중점을 한번 두는 그런 방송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유니언 베를린 대 브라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니언 베를린이 지금 정배당을 받고 있고 두 팀 다 C조에 소속 일 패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니언 베를린이 어, 홈경기 원정경기 가리지 않고 지금 오 연패 기간 중에 있습니다. 득점력 자체가 살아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어, 최근에 그런 경기력, 또 구월 삼십일 경기에서도 음, 하이덴하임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면서 최근에 세 경기 연속해서 무득점 경기를 하고 있고 득점력 빈곤에 시달리고 있는 유니언 베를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브라가 같은 경우도 포르투 리그에서 이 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챔스에서는 나폴리에게 잘 싸웠지만 이 대 일로 아쉽게 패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뭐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면서 홈팀이 다 승리를 거두고 있는, 어, 두 팀의 상대 전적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뭐 홈에서의 유니언 베를린이 조금은 앞서 있는 경기를 펼칠 가능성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최근에 베를린이라면은 브라가 상대로 쉽게 골을 기록하기 어렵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브라가도 원정에서 어느 정도 수비력이 나오는 팀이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 이번 경기는 어, 첫 번째 경기는 무승부 단통을 한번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짤츠부르크 대 소시에다 경기. 좀 짤츠가 지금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반대, 지금 짤츠는 일 승, 그리고 소시에다드는 일 무를 기록하고 있는 D조 경기.
어, 또 짤츠가 상대 전적에서 일 승 일 무로 앞서 있는데 소시에다 만나서 두 골씩 기록했다는 점 좀 고무적이다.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에 소시에다도 경기력 무시 못하죠. 어, 일단은 뭐 최근에 경기에서 지지 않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고, 인테르와의 챔스에서도 무승부를 거둔 만큼 최근의 경기력은 소시에다도 굉장히 좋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골을 기록하면서 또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소시에다드가 무승부 이상 거둘 가능성이 있는 경기, 그래서 무패, 어, 짤츠의 그런 승 배제하는 무패 한번 투픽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랑스 아스날. 자, 이번 경기는 뭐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최근에 아스날 경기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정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챔스 경기에서도 피에스비에게 사 대 영 대승을 얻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저는 아스날의 승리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피에스비 대 세비야 경기 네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에스비 일 패, 세비야는 일 무를 기록하고 있는 B조 경기. 자, 피에스비는 아스날에게 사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지만 역시 뭐 리그에서만큼은 최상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피에스비입니다. 자, 세비야 어, 직전 경기 바르셀로나에게 일 대 영으로 패했지만 그래도 뭐 선전을 펼쳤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최근에 조금 이제 경기력이 어느 정도씩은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에서도 뭐 승리는 아직까지 없지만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피에스비 상대 두 팀의 상대 전적 지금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피에스비의 그런 육십팔 퍼센트짜리 뭐 과연 믿어줄 만한지 저는 좀 의문스러운 어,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세비야의 그런 끈끈한 수비력, 물론 원정에서는 조금 약해지지만 그래도 어, 리그 차이가 존재하는 어, 두 팀의 대결이기 때문에 자, 무승부 정도까지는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입니다. 피에스비 세비야 경기는 승부 투픽으로 가지겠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경기 나폴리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레알 마드리드 결국은 어, 레알이 레알했습니다. 지로나에게 삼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두면서 지로나의 돌풍을 잠재웠는데 역시 어, 레알의 그런 강한 경기력 보여줬던 어, 지로나전이었고요. 어, 챔스에서도 유니언 베를린에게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어려운 승리를 얻었지만 일단 스타트는 잘 끊어놨습니다. 자, 나폴리. 자, 나폴리는 레체에게 승리하면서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무 패배가 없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어, 챔스에서도 브라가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원정에서. 어, 나폴리 작년만큼의 그런 전력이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어, 무승부까지도 바라봐야 되는데 최근에 레알 마드리드 공격력이라면은 무승부를 기록하는 것도 좀 조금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나폴리 레알 마드리드 경기는 조금은 어, 부담스럽지만 그래도 어, 레알 마드리드 홈승 단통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경기 인테르 대 벤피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테르 일 무 승부, 그리고 벤피카는 일 패를 기록하고 있고, 인테르 어, 직전 경기에서 살레르니에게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어, 사수올로에게 그런 패했던 부분을 어느 정도 좀 만회를 했던 어, 인테르 경기력이었고요. 어, 챔스에서는 소시에다드에게 일 대 일로 무승부 거뒀습니다. 자, 그 뒤에 경기에서 약간의 그런 부침을 보여주고 있는데 공격력이 조금 어, 저하된 느낌을 보였었는데 직전 경기 살레르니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두면서 공격력이 살아나는 조짐을 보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두 번째로 높은 득표율을 보이고 있고, 어, 벤피카 같은 경우는 뭐 포르투 리그에서 뭐 강팀의 경기, 하지만 어, 찰츠에게도 어, 챔스에서는 이 대 영으로 패하면서 체면을 구겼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좀 더 부담스러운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저는 그래도 인테르의 홈 경기라면은 어, 챔스에서는 어, 실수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인테르의 홈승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대 페예노르트. 지금 칠십일 점 오 퍼센트 기록하고 있는 에이티 마드리드, 어, 레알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급격한 상승세 어, 보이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페예노르와의 경기 전에 한 경기가 더 있지만, 어, 최근의 상승세라면은 무난하게 에이티 마드리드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제 페예노르가 이제 원정, 어, 페예노르가 자국 리그에서 육 연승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부담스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상대의 대결에서도 승리를 거둔 에이티 마드리드입니다. 어, 홈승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경기 앤트워프 에스에이치 도너츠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앤트워프 일 패, 어, 에스에이치 도너츠도 일 패, 두 팀 다 일 패씩을 안고 경기를 하고 있고, 지금 해외 배당은 오십 점 육 퍼센트 앤트워프 정배당입니다. 지금 샤흐타르의 그런 경기력이 최근에 좋지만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인정을 해주고 싶고요. 지금 샤흐타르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리그에서도 지금 일 무 일 패, 그리고 챔스에서도 포르투에게 삼 대 일로 패하면서 최근 성적이 좀 어려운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앤트워프 같은 경우는 벨기에 리그에서 세 번의 무승부, 그리고, 어, 유로파 챔스에서 바르셀로나에게 오 대 영으로 대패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앤트워프 입장에서도 쉽지만은 않은 경기, 상대 전적은 단 한 번도 어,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 경기가 예상되는데, 그래도 앤트워프가 홈 경기이고, 어, 최근에 에스에이치 도너츠의 그런 수비력과 공격력이라면은 앤트워프가 한 골 이상은 기록할 가능성이 많다. 저는 그렇게 보집니다. 그래서 앤트워프의 어, 홈승, 무승부를 배제한 앤트워프 홈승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셀틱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셀틱 라치오. 어, 셀틱 일 패를 기록하고 있고 라치오는 일 무. 자, 리그차가 좀 존재하는 경기죠. 어, 라치오가 리그에서 조금 더 우세한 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는, 어, 셀틱이 두 번의 경기 모두 다 라치오에게 승리를 거뒀던 경기가 있습니다.
유로파리그에서 이천십구 년도 홈 원정 모두 셀틱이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어, 셀틱이야 뭐 홈에서 또 리그에서 워낙 강자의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챔스에서는 조금씩은 그렇게 리그만큼 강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도 뭐 라치오 상대 일단은 배당은 정배당을 좀 받아놓고 있는데, 지금 해외 배당 같은 경우는 라치오의 정배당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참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라치오가, 어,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를 기록하면서 약간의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에이티 마드리드 상대로 챔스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고, 그리고 토리노 상대로 또 승리를 거두면서, 어, 셀틱 상대 원정에서 라치오 지지는 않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도르트문트 대 에이씨 밀란 경기 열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데스리가와 세리에 경기, 어, 두 팀, 어, 지금 일 패 일 무 기록하면서 지금 사 위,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도르트문트가 한 번의 대결 승리를 자, 거둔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뭐 도르트문트가 홈 경기 그리고 최근의 경기력, 음, 그래서 최근의 경기력 도르트문트, 어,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어, 챔스에서는 뭐 파리 생제르맹에게 이 대 영으로 졌지만 전반에 그런 끈끈한 경기력이라면은 한 번 더, 어, 한번 붙어볼 만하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에이씨 밀란 같은 경우는 최근의 경기 삼 연승을 거두고 있지만, 어, 강자에게 조금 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테르에게 오 대 일로 대패를 당하고, 그리고 또 뉴캐슬에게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면서 좀 강팀과의 그런 경기에서는 조금은 부담스러운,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이씨 밀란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뭐 도르트문트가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에서 나름 선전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어, 지진 않는 경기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밀란의 선전까지도 예상한다면은 예, 승무 투픽 정도는 가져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도르트문트 에이씨 밀란 경기는 승무 투픽으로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뉴캐슬 대 파리 생제르맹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뉴캐슬 일 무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일 승을 거두고 있고요. 자, 뉴캐슬은 그래도 어려운 상대, 어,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 어, 소기의 목적 달성했다 보여지고요. 그 이후 세 경기 리그컵 포함해서 삼 승, 그 삼 승 기간 동안, 어, 그 세 경기 동안 십일 득점, 무실점, 어마어마한 공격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뉴캐슬이고요. 어, 작년 그런 경기력 올해도 유지를 하고 있는 뉴캐슬입니다. 자, 파리 생제르맹, 음, 챔스에서, 어, 도르트문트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하고, 자, 마르세유 그리고 클레르몽에게는 무승부.
자, 파리 생제르맹 같은 경우도 원정 경기력은 무승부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퐁당퐁당 경기를 하면서 무승부 경기를 하고 있는데, 자, 뉴캐슬 경기도 저는 뭐 쉽지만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뉴캐슬이 어, 워낙 최근에 경기력이 좋고 또 홈에서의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번 경기는 어, 뉴캐슬의 승리까지도 보이는 경기, 그래서 이번 뉴캐슬 어, 피에스지 경기는 올픽 한번 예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은 열두 번째 경기 라이프치히 대 맨시 경기. 자, 이 경기는 지금 맨시가 의외의 연패, 이 연패에 빠져있는 경기를 했고 부담스러운 상대 라이프치히를 만났습니다. 지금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챔스에서 영보이스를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뭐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 지금 맨시 같은 경우도 츠르베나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뭐 육십이 점 육 퍼센트짜리 맨시의 우세 점쳐지지만 라이프치히의 끈끈함도 무시 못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열두 번째 경기는 과감하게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열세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츠르베나 대 영보이스 두 팀 다 일 패씩을 기록하고 있고, 어, 두 팀의 그런 상대 전적, 음, 대결은 두 번의 경기 무승부가 두 번 있습니다. 그만큼, 어, 두 팀 대결에서 무승부가, 어, 주력으로 나올 수 있는 승부다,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번 경기에서도 뭐 어느 한 팀이 특별하게 좀 우위에 있다, 좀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세-, 세르비아 리그나 뭐 스위스 리그나 뭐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이 있는 팀들은 아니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어, 저는 뭐 무승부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츠르베나 영보이스 경기는 무승부 단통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경기 포르투 대 바르셀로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포르투 일 승 그리고 바르셀로나 일 승 두 팀 다, 자, 포르투와 바르셀로나 모두 다 일 승씩을 거두고 있고요. 어, 에스에스 도나츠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뒀고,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는 지금 챔스에서, 어, 앤트워프에게 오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일단 분위기상 뭐 챔스 경기를 맞이하는 두 팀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바르셀로나가 한 번의 대결, 어, 이 대 영으로 어, 승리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오래전의 기록이죠. 어, 지금 뭐 포르투 같은 경우도 그렇고 바르셀로나도, 어, 리그에서 나쁜 경기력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지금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는 어, 세비야에게 일 대 영으로 어려운 승리를 거두면서 일단 챔스에 대한 준비는 마쳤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뭐 다득점 경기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바르셀로나의 근소한 승리가 예상된다. 그래서 홈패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네 경기 이십사 조합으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십사 조합 그대로 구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유니온 베를린 브라가 무승부, 짤츠부르크 소시에다 무패, 랑스 아스날 패, 피에스비 세비야 승무, 나폴리 레알 마드리드 패배, 인테르 에스엘 벤피카 승, 에이티 마드리드 페예노르 승, 앤트워프 에스씨 도나츠 승, 셀틱 라치오 무승부, 도르트문트 에이씨밀란 승무, 뉴캐슬 파리생제르맹 승무패, 라이프치히 맨시 무승부, 츠르베나 영베이스 무승부, 포르투 바르셀로나 패배해서 이십사 조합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조합도 있을 것 같은데 선택들을 잘 하셔서 또 좋은 결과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축구 승무패 오십육 회 최종예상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남은 시간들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